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직무를 수행하는 자의 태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맡기시고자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신 자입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여호와께서 맡기신 직무를 잘 수행하던 사람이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백성을 돌보는 직무, 왕의 직무를 잘 감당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기가 어떤 위치에 있는 사람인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에서 하나님의 집을 지으려고 했을 만큼 다윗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윗이 직무를 수행하다가 아주 큰 범죄를 저지른 모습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사무엘하 십일 장을 살펴보면 다윗이 행한 범죄를 너무나 속속들이 살펴볼 수 있어서 참, 참으로 당황스럽기 그지없습니다. 사무엘하 십일 장을 보면 다윗이 곤두박질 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은 부하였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기 위해서 우리아를 전쟁터로 내몰고 그리고 그 자리에서 죽게 만듭니다. 아니, 왕으로, 왕이니까 이 정도는 할 수 있는 것 아니냐 할 수 있겠지만 다윗은 자신이 가지고 있던 모든 권한을 사용해서 자기보다 약한 사람, 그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았고 그 빼앗는 것도 모자라 그를 죽이기까지 합니다. 이 일을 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권력을 사용해서 사람을 보내기도 하고 사람을 오게도 하고 그렇게 사람을 자기 마음대로 부리면서 여러 차례 자기보다 약한 사람 우리아를 죽이기 위해서 애쓰고 애썼습니다. 자기 욕망을 이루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그 권한을 사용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율법을 잘 지켜 행해야 할 이스라엘의 왕이 율법에 나오는 모든 계명을 어기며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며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았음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다윗의 모든 행동이 십일 장에 나왔던 그 모든 행위 자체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행동이었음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사건이 있고 난 이후에 있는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본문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선지자 나단을 보내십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내용을 요약해 보자면 이렇습니다. 두 사람이 살고 있는데 한 사람은 양과 소가 많은 부유한 사람이고 한 사람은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인 아주 가난한 사람. 이 두 사람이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부자에게 찾아온 행인이 있었고 그 행인을 대접하기 위해서 부한 사람은 자기의 양과 소들을 잡지 않고 가난한 사람의 양 새끼를 빼앗아다가 자기에게 온 한 그 행인을 대접하였습니다. 라고 나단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말을 듣자마자 다윗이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오늘 본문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보면 다윗은 굉장히 심히 노하여서 나단에게 이릅니다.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할 정도로 다윗은 그 사람을 당장에 죽임, 죽임을 당할 자다. 그는 그 가난한 사람에게 네 배나 갚아야 할 책무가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단은 그 이야기를 들은 나단은 그 부요한 사람에 대하여서 이렇게 증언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바로 당신이 그 사람입니다 라고 표현하고 있지만 히브리어 본문을 살펴보면 그 남자는 바로 너라고 굉장히 직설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들은 다윗은 굉장히 당황스러웠을 것입니다. 다윗은 목자였습니다. 양을 기르는 목자였지만 이제는 왕이 되어서 이스라엘이라는 그 양떼를 돌보는 목자였습니다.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세우셨습니다. 그런데 그 다윗이 가난한 이웃의 것을 굳이 빼앗아서 그의 것으로 삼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그에게 이것도 저것도 필요한 모든 것을 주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것이 모자랐는지 다윗은 자기보다 약하고 가난한 사람의 것을 빼앗아서 그와 함께 누운 것처럼 밧세바를 빼앗고 함께 누웠습니다. 마치 자기가 죽어 마땅하다고 이야기했던 그 부요한 사람처럼 말입니다.
다윗의 곤두박질 친 모습을 우리는 마주하고 있습니다. 이, 이러한 행동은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게 영향을 미친다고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무엘하 십이 장 십 절에서 십사 절의 내용을 살펴보면 그 내용은 세 가지 정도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집에서 칼이 떠나지 않는 것입니다. 집에서 칼이 떠나지 않는다. 이것은 우리가 당장의 그 의미를 알 수는 없지만 우리가 사무엘하 이후의 내용을 살펴보면 다윗의 집에 사망 사건이 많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기의 아들들이 죽습니다. 압살롬이 반역하여서 다윗을 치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그 다윗의 집에는 칼이 떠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는 다윗의 아내를 다른 사람에게 주어서 백주대낮에 동침하게 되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무엘하 십육 장에 압살롬이 반역을 저질렀을 때 다윗이 도망을 가게 되는데 그때 압살롬과 함께하던 사람이 후궁을 겁탈하라고 하자 거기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다윗의 아내였던 후궁들을 겁탈하는 장면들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통해서 하나님의 벌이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게 일어나고 있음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오늘 본문에서도 살펴볼 수 있듯이 아이, 아이가 죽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에서 여호와께서 아이를 치십니다. 그리고 그 아이는 심히 앓았고 십팔 절에서 결국은 죽게 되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너무 심한 것 아닌가? 그리고 그 나라 가운데 이러한 벌이 일어나는 게 좀 너무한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고대 근동에는 이러한 일이 여러 차례 있었을 겁니다. 왕이 자기 부하의 아내를 빼앗는 일은 다수였을 겁니다. 그리고 왕인데 그 정도는 할 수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십사 절 말씀에 여호와의 원수가 여호와의 이름을 크게 비방하도록 만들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섬기는 여호와도 우리와 우리가 섬기는 그 신과 별반 다르지 않네 라고 여호와의 이름을 크게 비방하는 일이 이 본문에서 나타난 것이죠. 그러므로 다윗은 벌을 받는 게 마땅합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이 이런 행동을 하니까 우리는 다윗의 행동이 잘못되었다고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아이고 다윗 좀 잘하지 그랬노, 이런 생각이 우리 머릿속에 계속해서 맴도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똑같이 하나님의 일을 맡기셨습니다. 직무를 우리에게 주셨고 그에 따라 우리를 직분자로 세우셨습니다. 그렇게 우리 모두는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야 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도 안타깝게도 우리 모두 다윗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며 살다가도 넘어지기 일수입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이 있는데 우리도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며 직무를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다른 것에 따라 수행하며 세상에서 말하는 대로 지켜 행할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권한을 사용해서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사용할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면 우리도 다윗과 같이 곤두박질 치고 말 것입니다. 우리도 다윗과 같다면 하나님 앞에서의 범죄가 우리 교회 공동체에 나쁜 결과를 가져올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범죄하는 게 우리의 일상 가운데 넘쳐나는데 우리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윗이 어떻게 하는지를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무엘하 십이 장 십삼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은 자신이 범죄한 사실을 알고 난 이후에 그 자리에서 그 즉시 회개합니다. 어떻게 회개하냐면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실토합니다. 그러자 나단은 여호와께서 당신의 죄를 사하셨다고 선언해 줍니다. 그리고 당신은 죽지 않을 것이라고 말해 줍니다.
여기에서 좀 이상한 점은 다윗이 말 한마디 한 것으로 용서해 줍니다. 이게 너무 이상합니다. 엄청 큰 죄를 지었는데 이렇게 쉽게 용서해 준다니. 그리고 이렇게 쉽게 용서해 줄 거면서 왜 하나님께서는 벌을 주셨지? 하는 생각도 듭니다. 다윗이 한 회개는 쉬운 것이었을까요? 다윗은 그 당시에 아주 최고 권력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말 한마디면 나단도 그냥 죽일 수 있는 위치였습니다. 그랬던 그가 나단의 말 한마디에 자기의 죄를 실토하면서 범죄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고 수치스러운 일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의 진심이 십육 절과 십칠 절에 나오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그 내용을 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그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되. 여기 보면 다윗의 행동이 나옵니다. 다윗이 아이를 위하여서 기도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는 자기가 마치 죽은 것처럼 그렇게 행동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밤새도록 금식하고 땅에 엎드러져 있었습니다. 이는 아이가 앓던 칠 일 동안 그는 진심으로 전심을 다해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장면인 것입니다. 자신이 어떤 상태인지 깨닫고 마치 자기가 죽은 것처럼 하나님께 회개했던 것입니다. 아이를 살리고자 하는 마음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는 그 마음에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범죄했다는 사실을 가지고 회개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증거가 어디에 있냐면 이십이 절과 이십오 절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그 내용을 살펴보면 아이가 죽고 난 이후에 하는 다윗의 행동입니다. 여기에 보면 다윗이 아이가 죽고 난 다음에 다시 신하들이 있는 곳에 나와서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요. 내가 금식하고 운 것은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하게 여기사 아이를 살려주실지 누가 알겠냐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자기는 자기에게 맡겨진 직무를 위해서 그 조정 대신들과 함께 왕의 직무를 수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 다시 약한 자, 그 당시에 가장 약한 사람이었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찾아가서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함께 다시 한번 동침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아들을 낳는데 그 이름은 우리가 잘 아는 솔로몬입니다. 그 평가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셨다 라고 나오면서 선지자 나단을 다시 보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고 지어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범죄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회개하자 하나님께서 주시던 그 평강과 하나님의 사랑이 다시금 다윗의 집안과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머무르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다윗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직무를 위해서 자기가 저질렀던 모든 범죄를 다시 한번 돌이켜서 하나님께 내어놓으며 하나님의 직무를 다시 수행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이 장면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 공동체 가운데 어려움과 재난과 재앙이 그 공동체 가운데 임하겠지만 여전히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사랑과 평안을 주시며 특별히 생명을 주시는 그 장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그 백성들을 사랑하고 계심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맡은 자이지만 범죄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범죄한 일이 있다면 다윗처럼 진심으로 회개해야 합니다. 그렇게 회개할 때에 우리 공동체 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안식과 사랑이 계속해서 가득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회개는 무엇입니까?
단순히 아, 회개를 생각할 때 단순히 하나님이 이것 잘못했습니다. 저것도 잘못했고 이러한 것도 잘못했습니다. 그러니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것이, 것을 회개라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회개는 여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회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을 고백하며 다시금 그 죄를 범하지 않도록 그것을 바라보고 있던 우리의 삶을 돌이켜서 다시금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 그것이 회개입니다. 세상을 바라보고 살아가던 우리의 삶을 다시금 돌이켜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여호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회개인 것입니다. 그렇게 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과 사랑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직무를 내 의지로 하던 그 모든 것들을 회개하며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여호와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직무를 도울 수 있도록, 할 수 있도록 다윗에게 이것저것 이러한 것을 주셨는데 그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것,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셨기에 우리는 그 성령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직무를 잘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직무를 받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 되겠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 우리의 힘과 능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 마음판에 새겨지는 것, 그 모든 것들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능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기뻐하며 즐거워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둘째는 혹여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 범죄하였다면 전심으로 회개하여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아직 완전하지 않은 자들이기 때문에, 연약한 자들이기 때문에 다윗과 같이 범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범죄한 사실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깨닫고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회개하는 것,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이켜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직무를 맡기신 것을 제대로 행할 수 있는 길인 것을 알고 전심으로 회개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셋째는 다시 맡기신 그 하나님의 직무를 끝까지 충성되게 수행해야 합니다. 다윗이 자기 아들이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일을 위해서 먼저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감당하는 것을 본 것처럼 우리 또한 다시금 회개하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일을 충성되게 수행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 교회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평안과 사랑이 가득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끝까지 맡기신 일에 충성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무를 맡기셨습니다. 직무를 수행하는 직분자로 우리를 교회와 세상 가운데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사는 우리를 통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아로새겨지기를 소원합니다. 혹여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 범죄할 때가 있다면 전심으로 회개하시고 하나님 앞으로 삶을 돌이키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하시게 하시는 것을 경험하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직무를 끝까지 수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